오늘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남들보다 극대화시키고, 그리고 이런 극대화된 시간을 활용해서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누구나 시간은 공평합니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고요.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죠. 저도 여러분도 그리고 많은 성공을 이루신 분들도 시간은 모두 공평해요. 이러한 시간을 잘 활용하게 된다면 남들보다 효율적으로 두 배 내지 세 배의 시간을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물여덟 살의 늦은 나이에 대학교를 가면서 제 인생이 바뀌었고, 그리고, 어, 이십 대 후반, 뭐 중후반에 책을 많이 읽으면서 제 인생을 좀 되돌아보면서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빠르게 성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버렸던 이러한 시간들을 빠르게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봤고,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고 책들도 많이 읽어봤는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는 좋은 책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다섯 시 반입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인데, 이렇게 일찍 일어나야지 뭔가 남들보다 많은 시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성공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어, 아침 일찍 일어나야지 무언가를 할 수 있고 남들과 같이 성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남들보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살면서 느낀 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러한 시간들을 확보하고 내가 생활을 하면 좋은데, 직장 생활을 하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나고 다섯 시에 일어나고 아침 시간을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과연 업무 시간에 집중해서 일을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제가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하는 부분들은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만이 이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적인 시간의 관리를 내가 얼마나 통제하고 잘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정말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내가 성공에 대한 발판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그러한 노하우들, 그리고 제가 썼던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웃소싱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하나의 예시를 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꼭 할 수 있는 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꼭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부동산을 매입을 하고 등기를 쳐서 셀프 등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셀프 등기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처음에는 셀프 등기를 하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셀프 등기를 했을 때, 어, 비용도 줄일 수 있지만 내가 또 하나의 기술을 얻는다는 측면에서 나한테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가지고 셀프 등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셀프 등기를 하면서 방법은 알 수 있지만은 내가 등기를 하는 법무사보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더디고요. 일의 효율성 측면에서 이 셀프 등기를 하는 게 저한테는 맞지 않다고 제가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셀프 등기를 함에 있어서 이것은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이거를 아웃소싱해서 법무사가 하는 게 맞다. 법무사한테 일정 비용을 주고 법무사가 등기 처리를 하고 나는 그 시간을 확보해 가지고 더 부가가치가 있는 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간을 할애했을 때 아웃소싱 할 수 있는 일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남한테 아웃소싱 할 수 있는 일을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가지고 꼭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굳이 내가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시간의 개념에서 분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첫 번째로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부분은 집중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부터 하는 얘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집중의 시간이 필요해요. 몰입의 시간. 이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예시를 만약에 들게 된다면 카톡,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카톡을 읽죠. 그리고 핸드폰을 통해서 또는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메일을 읽을 겁니다. 또는 내가 업무상 또는 부모님한테, 친구들한테 전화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해야 되는 이런 업무들을 한꺼번에 몰아서 집중해서 하는 것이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핸드폰을 보면서 카톡을 매일같이 체크를 하면서 이 시간이 분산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오전 중으로 카톡을 한꺼번에 확인을 하고 한꺼번에 답장을 한다던가, 전화를 할 때도 내가 집중해가지고 오전과 오후로 나눠가지고 필요한 전화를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겁니다. 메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은, 어, 유명한 책들에서도 이 메일 같은 경우에도 오전과 오후에 한 번에 나눠서 보고 한 번에 업무 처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시간을 이렇게 흩어져 놓게 됐을 때는 집중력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분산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 내가 카톡을 통해서 또는 메일을 통해서 전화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업무라면은 어쩔 수 없이 분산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겠지만, 이러한 시간들을 응축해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또한 내가 업무 처리를 함에 있어서 강남에서 만약에, 어, 미팅이 있다 그러면은 강남에서 오전 미팅이 있을 때 오후에 강남에서 만날 수 있는 업무를 연결시켜 가지고 하나의 동선 라인으로 연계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강남에서 한 번에 업무 처리를 해야 되는 일들이 집중되게 돼가지고 두 번 다시 강남으로 가지 않아도 되겠죠. 이러한 것들, 뭐 친구를 만날 때도 한 번에 이런 것들을 몰아서 집중적으로 업무 처리를 하거나 약속 장소나 약속 시간들을, 어, 집중하게 되면은 내가 내 스케줄에 맞춰 가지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흩어져 있는 시간들을 너무 분산해 가지고 계속 활용하고 있지는 않았나, 이런 시간들, 쪼개서 쓸 수 있는 시간들을 모아 가지고 한꺼번에 업무 처리라든가 내가 집중의 시간들을 활용할 수 있었는데 못한 것은 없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는 신속한 업무 처리, 의사결정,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언가에 대한 의사결정, 행동을 할 때 신속하게 하지 않고 미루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한 다음에 많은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중요한 업무 같은 경우, 중요한 일의 결정에 있어서는 내가 오랜 시간 생각을 하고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은 대다수의 내가 빠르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일들 같은 경우에는 미루지 않는 것이 좋아요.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의사결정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가계약금을 걸거나 계약금을 걸 때 내가 우물쭈물하고 고민하는 시간에 이 부동산을 다른 사람들이 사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 계약금을 거는 행위, 그리고 가계약금을 송금하는 행위, 이런 의사결정들은 내가 빠르게 결정함으로써 시간을 당길 수 있고 효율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웃소싱을 해가지고 남들이 할 수 있는 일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어, 나누었고, 그리고 집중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시간을 단축시켰습니다. 또한 빠른 의사결정 또는 행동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 빠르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썼다면 남는 시간이 있겠죠. 이 남는 시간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내 인생에 있어서 성공 또는 남, 다른 사람들보다 자산을 늘리고 부를 만들고 또 남들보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요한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사색의 시간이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제가 뭐 어디에서 배운 게 아니라 제가 마흔네 살을 살면서 제가 느낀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 사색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 사색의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죠. 어, 예를 들면 이거예요. 내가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합니다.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하고 점심이 지나고 일을 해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집에 오면 녹초가 돼서 다음 날이 돼요. 이런 패턴들이 계속 어, 연관이 되다 보니까 내가 나만의 사색을 할 수 있는 시간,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 무언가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 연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대다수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 그런데 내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서 이렇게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고 남는 시간들을 확보한 사람들, 부자가 된 사람들, 돈을 많이 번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사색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돈을 더 벌고 내가 더, 어, 남들보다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고, 그리고 나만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것들을 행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사색의 시간을 내가 얼마나 만들고 이 사색의 시간을 얼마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부의 가치를 더 높게 올릴 수 있느냐, 나의 부가가치를 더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느냐, 그리고 나라고 하는 사람을 더 남들이, 어, 더 높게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느냐, 이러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중에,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사색의 시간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어, 저도 이 사색의 시간을 활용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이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잘 활용하고 제가 업무나 사업, 이런 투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남들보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고 남들보다 더, 어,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고 책들을 읽어보고 제가 실행해보고, 어, 노하우들을 쌓다 보니까 이 사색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부를 이루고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들을 확보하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러한 사색의 시간을 확보하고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남들과 다른 생각들, 남들과 다른 행동들, 남들과 다른 방법들을 통해 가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라도 이런 사색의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아웃소싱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집중의 시간들, 그리고 의사결정의 시간들, 그리고 데드라인을 설정해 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제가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색의 시간이 있는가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이와 상관없이 이십 대이건 삼십 대이건 오십 대이건 육십 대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내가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내가 내 삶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생각, 또는 내 삶에 있어서, 내 업무에 있어서, 내 사업에 있어서, 내 투자에 있어서 오로지 이 집중해가지고 사색의 시간을 가진 적이 얼마나 있었는지, 하루에 이런 시간을 내가 얼마나 낼 수 있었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시간들을 내지 못하고 그냥 어, 쳇바퀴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삶을 살지 못하고 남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불평불만을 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다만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오늘만이라도, 단 십 분만이라도, 단 삼십 분만이라도, 단 한 시간만이라도 내가 사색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간 속에서 오로지 내 삶의 방향, 목표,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거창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사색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또 하나의, 어, 팁을 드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중요한 시간을 먼저 빼놔야 됩니다. 그 시간은 뭐냐면 첫 번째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두 번째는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시간, 즉 운동이 되겠죠. 이 두 가지의 시간을 먼저 빼놔야 돼요.
사색의 시간을 빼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가족이 내 주변에서 힘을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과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먼저 뺍니다. 한 달 스케줄표 중에 어머니랑 식사할 수 있는 시간, 또 장인 장모님 뵈러 갈 수 있는 시간, 또는 아내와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시간, 아이들과 놀러 갈 수 있는 시간, 이런 시간들을 먼저 빼놓고, 그리고 내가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하루에 어, 한 시간 정도 또는 삼십 분 정도를 빼놓습니다. 그 시간에는 내가 운동을 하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왜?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강, 그리고, 어, 풍요로운 삶을 살고 내가 성공을 하고 내가 많은 자산을 일궈서 결국에는 가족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인데 그 가족을 등한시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가족과 건강의 시간을 빼고 난 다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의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게 되시면은 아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도 그렇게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고, 제가 마흔네 살을 살면서 시간을 활용하는 그런 노하우 내지는 제 삶의 시간을 반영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 보시고 한 번쯤 깊이 있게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영상들을 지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